끝나고 놓쳤더라고 한 사람들 나와.
세 번 연속 틀린 사람 여기다 밀어버리는 거야, 선인장에다가. 이거 망했네.
박정민
이런 생각 좋았냐?
왜 안 찍어도 남자들 잘생긴 남자 있으니까
박정민 들어가.
들어가.
풀어야지.
두 명 나와. 정민아 나와.
잘했는데 이제 뭐 제품들만.
아, 왜 이렇게 떨어져?
아, 돌아다니는 게 낫겠다. 애들 막 돌아다니는 게.
나
말미쳤다.
정민이 엉덩이 맞춰가야겠다. 정민이 엉덩이 커지는 방법.
파이팅!
발등
자, 레디! 자, 카메라! 하나, 둘, 그만!
설렘 맛있게 즐기는 방법.
나 너한테 모르고 네 앞으로 실었다.
그래 나한테 하지 마.
왜 그래?
한 번 더.
킥!
팔십 다 돌아가거든?
이렇게 하는 거야. 킥, 막 킥.
돌아가는데
미당 킥! 지기다.
자, 돌아갈게요.
저런 바로 또 똑같잖아 너가. 또 맞아야 돼.
설레임 맛있게 즐기는 방법.
자, 동작, 동작, 동작.
말에 떨어뜨림,
말에 떨어뜨림.
들어가, 들어.
말에 사고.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가 뭐냐? 엉덩이 딱 빼라고 해야지.
엉덩이 대.
아, 말풍뎅이.
말풍뎅이 불나라.
나도 말풍뎅이 한번 때려보고 싶다.
이제 폼 잡을 때 자기랑 자기는 이렇게 잡아야 돼요. 자기는 처음에 들어가는 폼.
말 틀린 남자야. 나 자전거 갖고 싶어. 이 자전거 타면 느낌이 좋다. 할리 데이비슨 타는 것 같아.
오토바이 발리.
자! 다시 칠십 점.
어떻게 안 힘드세요?
어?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믿지 마요. 다 거짓말이에요.
안 힘들어요.
오늘 하루 종일 돌렸어요. 돌리고 좀 조이고 뭐 마시고.
아, 돌리고 쪼이느라 아주 힘들어요. 마시기도 힘들고.
오늘 아이스크림 얼마나 몇 개나 먹었어요?
아, 아이스크림이요?
안 먹었죠?
여기서 저희가 부탁하면 계속 주시긴 주시는데 지금 하나 먹어봤어요, 좀.
맛있어요?
오, 역시 적당한 맛. 아주 그냥 아이스크림의 강자. 역시 저희가 아끼던 아이스크림이에요, 항상.
예전에 이 아이스크림 굉장히 많이 먹었다고 들었어요.
이거요?
네, 그러다가 갑자기 아이스크림 씨에프
음, 그렇죠. 음, 미- 도끼. 도끼를 열 번 이상 찍으면 나무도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거예요. 딱. 그 페이스, 그 페이스 유지하니까 딱 온 거예요. 좋아. 조금 더 이제 다른 것도 이제 열심히 먹어볼게요.
현준 씨가 그 생각하기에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는 거.
아이스크림이요? 어, 빨아먹으면 안 돼요. 일단은 씹어야 돼요, 맨 처음에. 이런 거. 부드럽게 시원하게도 마셔야 되고. 응? 돌리고 쪼이고 마셔야 돼. 기분까지 설레게 마셔야 돼요, 이건. 아주 그냥 설레는 마음으로 아이스크림을 쭉 짜서 딱딱한 부분이 있으면은 빨아먹지 말고 씹어 드세요. 아근아근 소리나게 아즈슥 으즈슥 그 소리 나게 마셔요. 그러면 얼음처럼 단단한 맛 씹는 그런 아주 시원한 돌리고 쪼이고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부드럽게 시원하게. <laughs> 너무 오래 마셨어.
설렘 맛있게
네. 오늘 참 힘들었고요. 일단은 꾸몄다는 거에 정말 기쁘고요. 저희가 평소에 즐겨 먹던 아이스크림이랑 씨에프 찍으니까 좀 기분도 좋고 좀 설, 되게 새로워요. 그렇게 찍게 되니까 신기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이번에는 다른 것까지 공략해봐야죠. 정말 힘들게 찍었으니까 많이 많이 사서 드세요. 세 개씩 씨디 세 장이잖아요. 이거 여섯, 여섯 개씩 들자 그래요. 네.
근데 촬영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바빠진 것 같아요.
네. 이제 개인 촬영이랑요.
감사합니다.
또 가장 짧은 거 남았어요. 십 초인가 십오 초짜리.
네. 오늘 계속 무슨 난타처럼 막 정확히.
<laughs> 네, 아, 재밌어요. 너무 멤버들이 잘해가지고 재밌어요.
아이고, 나 잘했대. 아까 욕했으면서.
오늘 누가 실수 제일 많이 했어요?
형이요.
현중 씨가?
어우, 저는 실수 많이 안 했어요. 정민이가 많이 했어요. 어? 아, 진짜 고마워.
정민이 내린다.
네.
근데 다 몇 번씩 아이스크림 떨어뜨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한 두세 번밖에 안 떨어뜨렸어요.
아까 막 사이클을, 자전거를 열심히 타던데 체력이 남아서 그러신 거예요.
아, 진짜. 네, 저희는 아직 젊지 않습니까? 앞으로 가야 할 것도 많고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가야 할 것도 많으면은 어디 갈까요?
저희는 더블에스 오군이니까요. 일단 네가 해. 왜 자꾸 그래? 이상한 놈.
왜 난, 왜?
하세요.
네. 저희는 더블에스 오물이니까요.
라면 나눠 먹자.
음, 싫어.
참 좋네. 이제 라면 씨에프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아, 라면 씨에프요? 아유, 좋죠.
안 익었어요, 근데 아직.
라면 씨에프는 돌리는 게 없어서 좋을 것 같아요.
흘려, 흘려, 흘려. 흘렸어, 흘렸어.
이거 흘렸어?
음,
라면, 뭐 흔들어 먹는 라면 같은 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네, 자신 있습니다. 라면 씨에프.
젓가락질 못해서 안 들어오네.
그렇지 않아요. 포크로 먹는 라면 이제 나올 거예요.
라면 한번 그냥 편하게 드세요.
지금 나왔네요? 음, 기존 좀 달라고? 좀 그럼 너 안 익은 거 좀 줄게. 여기.
뭐야?
됐어, 안 줄 거야.
근데 좀 덜 익은 라면 좋아해요?
아니요, 저는 푹 익어야 돼, 지금.
어.
아, 놀리지 마, 좀.
아, 진짜 왜 이럴까?
잘 그냥 이렇게 드셔야 되겠어요.
네, 좀 이따 먹어요.
김밥 드세요, 그냥.
네. 네, 케이엠뉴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더블유에스 지금 씨에프 촬영 현장입니다. 규종이가 가장 많은 실수를 했는데, 음, 어, 규종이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아시죠?
나 하나도 안 했다. 나 진짜 하나도 안 했어, 오늘.
규종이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그리고 규종이가 조금 비호감이에요. <laughs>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비하할 수가 있어.
아까 모니터 해보니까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아유.
자기 날라갈 때 어떻게 내 그럴 수가 있지? 아주 갈수록 비호감이다.
정말.
안 되겠다, 진짜.
갈수록 비호감 갈비.
이거 완전 비호감 왔어요.
완, 완비 왔다. 완비.
아시아의 비호감 저기 있는데 바로.
아비 어딨냐, 아비.
근데 다 호감형이세요.
박정민이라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안 돼요.
감사합니다.
갈비 이런 거 없어요.
네.
<laughs> 왜 웃어? 자, 이제 저기 영생 씨 좀 오늘 하루 종일 또 농구를 하셨어요. 일 년치 농구를 다 하신 것 같아요.
네?
일 년치 농구를 다 하신 거예요?
아, 네. 아, 정말 힘들어요. 저, 저는 농구 한다길래, 아, 농구가 좀 멋있겠구나. 그래서 농구, 농구 할 사람 저요! 이러면서 했는데 후회됩니다.
야, 몽댕은.
아, 개인적으로 지원하신 거예요?
네.
농구. 어.
아, 농구, 농구 좀 잘하세요. 아, 저요? 이러고 했는데, 아, 괜히 한 것 같아요.
니, 니
너무 힘들어요. 손만 괜히 제일 들어가지고.
진짜.
아,
근데 아까 보니까는 되게 드리블도 잘하고 슛도 잘 들어가고 뭐 혹시 더블에스 공일 멤버, 다른 멤버들이랑 농구
네. 네. 네.
끊어.
시합 해본 적 있어요?
일단 죽여버릴 거야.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어, 그럴 시간이 없나?
네. 농구하러 가고 싶은데,
네.
응.
아쉽게도. 글쎄요. 규종군이랑 같이 이렇게 둘이서 농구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시합은 안 했었어요. 네.
저 새끼 봐요. 내가 내가 뺏어 먹어요.
근데 지금 둘이서 막 라면 막 이렇게 먹고 있는데 뭐 먹고 싶고 그러지 않으세요?
네.
배 안 고파요?
김승아.
아니요.
아,
안 먹어요. 먹으면은 살찌니까 안 먹을래요. 살 음, 살 빼야 돼요.
살 안 쪘는데.
아, 야.
한번 이렇게 쫙 드세요.
이, 이 아저씨 맨날 놀려요. 맨날.
음.
누구한테 이렇게 문자를 이렇게 계속 보내세요?
아, 지금 핸드폰 처음 봤어요.
여자친구 없잖아요. 다 없다고 알고 있는데.
네. 네, 완전 교감이라서 여자친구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혼자 놀아요.
완비? 갈비 말고 완비?
네, 완비.
어.
제가 갈비, 갈비. 아주 진짜.
세비라고요?
저는 제비.
왕자세비. 왕세비.
왕세비.
왕세계의 비호감이라고요?
네, 제비.
있어요.
제대로 비호.
아우 진짜.
완전 보람 났다. 아시아의 비호감이 안 났어요.
그냥 너는 비호감이 진상이다 진상.
에이그, 질책 바가지.
아이, 아이 진상.
어쩜 그러나.
난 갈비인데 넌 진상이다.
오늘 촬영하면서
온다!
아시아의 비호감 온다. 아비가 온다. 아비가. 맞고.
아니,
아비.
야, 뭐 먹는 거.
안 돼.
아비가 뭐야?
응?
아시아의 비호감이라 그러는데.
코가 막히고 입이 막히고 눈이 막힌다.
야, 표정 한번 지어줘야지, 표정. 아, 근데 요즘 그 미소가 유행이에요.
아, 진짜요? 누가 그렇게 추던데?
반응이 되게 좋아요.
안 돼!
아, 진짜요? 아, 뭐 이거는 그 케이엠에서 했던 위클리 베스트가 아주 큰 공헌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아주 많이 이 미소를 사용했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왜 좋아하는지 이유는 모르겠어요. 애들이 저보다 근데 규종이가 굉장히 잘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규종이가 내면 연기가 안 돼서 그렇지 표정 연기는 굉장히 잘해요. 한번 보세요.
저는 인위적이에요. 그렇죠?
내면은 안 되는데 표정은 돼요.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두 분이서 같이 한번
아,
야, 진짜
부탁드릴게요.
아우 진상, 아우 진상.
재미다 너는.
라운드 one, one step, two step, 하나, 둘, 셋.
하나,
야, 너 안 했잖아. <laughs> 엄마! 어디가, 엄마!
그러니까 완전 아시아의 비호감이야.
엄마! 야, 나 안, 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마지막에 틀렸네. 어, 안 돼. 일로 와. 올라갔어. 땡에 플라이 하이.
네. 자연스럽게.
오!
안 돼, 이거 우리 먹어야 돼.
킬 당할 뻔했어요.
야, 무슨 강아지예요?
아, 저희가 키우는 강아지예요.
진짜로?
아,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근데. 네, 저희가, 예, 유기견을 <coughs> 키웠는데요.
다른 데로 그냥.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새 주인한테 보내줘야 돼요.
배고픈가 봐.
네, 배고픈가 보다. 이거 밥 있니?
원래 원래 우리랑 같이 씨에프 찍으려고 그랬는데 보통 말을 안 들어가고.
좀, 어. 아니, 좀 느려, 느려지고 있어요. 찍어야지. 그래도 추억 만들어야지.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안 돼, 아, 먹어! 아니, 김치 먹었어.
정인 씨 강아지 좋아하세요?
저요?
김치 먹었어, 어떡할 거야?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좋아하게 됐어요. 땡이 때문에.
어떤 종을 좋아하세요?
저 원래 이런 종류 좋아했는데요.
코카스파니엘?
네. 이제는 코카스패니엘 얘까지일 것 같아요. 딱. <laughs> 얘가 되게 많이 뛰어다녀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오늘 또 뭐야, 영생 씨는 그 농구를 좋아해서 자기가 자진해서 농구를 안 되겠다.
네. 네. 어, 어떻게. 네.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농구 역할을 했대요.
네.
탁구 치에 교수님 개인적으로 탁구를 잘 치시나요?
아우, 아니요. <laughs> 아, 저는 원래 제가 랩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어, 약간 제가, 아, 현중이 형이 랩하는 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하라고 그냥 그렇게 해서 제가 탁구하게 됐어요.
네.
야, 씨, 아까 아까 질문하다 말았는데 그, 아, 나 저런 집에서 살고 싶다.
네. 네.
아, 먹던 거잖아. 근데 평상시에 이렇게 뭐 꾸미는 거 좋아하시고 방
네, 아, 저희 집에 나중에 한번 초대할게요. 저희 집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떤 점에서요?
더러워서. <laughs> 더러워요. 좋지만은 않아요. 아, 땡이가 좀 도망가.
야, 네가 기르는 말 좀 이쁘더라.
뭐? 아, 저희 집에 말 식구도 있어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 세 마리 있어요. 세 마리 키워요. 말 좀 많이 키우는데 특별하게 키우는 거는 세 마리. 가족 말 한 가족이요.
너무 말했지, 저.
아, 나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오늘 엄마한테 씨에프 찍으니까 전화 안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말이 아니죠?
그럴 수도. 뭘 상상하는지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인정.
야, 너 왜 그래?
계속 칠게요.
땡이 배고파서 이거 먹으려고 했어.
너 아무거나 주워 먹는다.
네.
야, 우리 엄마 나 뭐, 뭐하고 돌아다니는지 몰라요.
어, 무조건.
야, 얘 좀 안.
형, 형 이거 좀 올려.
양승이 형 이거 좀 잡아줘.
눌러. 일로 와.
아, 네, 오늘 재밌었어요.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뭐, 어땠어요, 영선 씨?
아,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정민 씨?
아, 저는 굉장히 즐거웠어요. 어땠어요, 영선 씨?
아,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 어땠어요, 정민 씨?
어, 굉장히 소감이 남다른 것 같아요. 어땠어요, 영선 씨?
<laughs> 아, 저도 남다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영선 씨 마음과 제 마음이 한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도요.
You're welcome.
어디서 참견질이야.
어, 형, 나 씨에프 찍으러
아, 나 진짜 제대로 비호감 나타나셨네.
You're welcome.
나 씨에프 찍으러 전화 못하는데 계속 전화했어.
아, 진짜 갈비다, 갈비.
아유, 아시아의, 아시아의? 아시아의 비호감.
입에 딱 그냥 얘기해. 쑥스럽다, 진짜. 아, 방송을 몰라요, 얘가. <laughs> 네.
씨에프 촬영하면서
네.
네, 맞아.
가장 중요한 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어, 우선 가장 중요한 점은 <coughs> 음, 깜찍한 표정 연기. <coughs> 어떻게 해요, 영생 씨는?
씨에프를 그거 찍는 그거를 표현하는 그 표정 연기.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선 금액도.
네.
그리고 그 더블유에스 오공일의 그 호흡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아, 비호감.
네, 호흡하면 또 더블에스 오공일 아닙니까?
영생 씨가 가장 길죠, 호흡이.
네, 호흡이.
하나, 둘, 셋.
아, 나 졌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냄새나서 못하겠다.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이거 향기, 아, 아니야, 아니야.
됐고, 됐고, 빨리, 빨리.
그쵸, 호흡도 중요하죠.
호흡도 중요하지만 팀워크가 중요해요.
네.
네.
그 말.
이 더블에스 오공일은 다 진짜 친동생 형제 같고, 그
네.
아니, 다 긴 것 같아요.
다음에, 네, 아, 동, 형 동생이 없어요. 그냥 다 친구 같아요. 제가 제일 불리하지만, 뭐,
저도 불리해요.
저도 불리해요.
어,
저도 불리해요.
어딜 가면은 제일 형인 줄 알아요, 정민 군이.
어, 제가 유난히 동안이어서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laughs> 비호감이다 진짜.
어.
제가 많은 여러분들이 진짜 막내인 줄 아는데요. 막내구나. 내가 막내네 알고 보니까. 네.
충격받은 초등학교 얼굴이 이 얼굴이에요.
네. 나중에 보세요.
따라라라.
네, 콘서트 때 확인하실 수 있어요.
라라라.
그 중학교 때 알고는 미래의 모습이에요.
알아.
아, 아까 안 물어본 게 있어요. 오늘 의상,
네.
네.
의상 컨셉을 전혀 안 물어봤어요.
아, 예, 스타일리스트 누나와 함께 어디 가세요?
스타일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
바로 뒤에 가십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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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Come on, come on. 예, 여기 슈 상의하세요.
상의하세요.
지금 우리 다 사체를 끌어다 써가지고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다들.
네. 뒤돌아야 되니까 빛이 너무 많아요.
다 끝나요.
오늘 진짜 왜 이래?
형, 슛 들어가요?
응, 다들 좀 끌어 쓴 것 같아.
아, 화장실 가야 되는데.
아무튼 저희 오늘 의상 컨셉이
이게 되게 편안하고 집에서 좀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복장이에요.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주렁주렁.
그쵸, 저도 그래서 주렁주렁.
네. 저는 집에서 원래 정장을 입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그냥 홈리스 룩을 한번 입어봤어요.
아, 맞아요.
홈리스 룩을 해요.
아, 뭐야.
어떠세요?
이 주연에 그런 게 뭐야.
어쩔 거야.
야, 얘도 야 서비스 육공이 같이 해줘.
영상 씨는? 네? 왜, 왜?
스타일.
야, 우리 땡이.
어, 오늘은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땡이 딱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게 그렇게 입은 것 같아요.
땡이야, 어, 졸려. 졸려요? 어, 졸려.
근데 규종군 혼자 터요.
네. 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이제 마무리 멘트 할까요, 이렇게?
네.
마음대로 그냥.
네, 저희 더블유에스 오일이 이제 삼월 며칠 날 콘서트 시작이죠?
십이 일.
어디서 하죠?
잠실
예, 아, 이거 안 할게요. 아, 이거는 다음번에.
아니요, 저 그냥 그, 그, 그 마무리 멘트만
아, 마무리 멘트만.
그래요? 네.
콘서트 얘기는 다음번에.
네.
나 전화 왔다.
네, 저희 더블유에스 오일 이렇게 씨에프 촬영 현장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케이엠 뉴스 시청자 여러분께, 어, 상큼한 미소 한번 날려주셔서 끝내죠.
네.
안녕하세요 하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색해. 아이고.
미소 한번.
석수 한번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종 케이엠 뉴스의 일 일 브이제이, 예, 더블유에스 오공일의 정문입니다. 예, 오늘 굉장히 설레이는 그런 씨에프 현장에 있다고 해서 오늘 제가 찾아왔는데요. 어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예, 형수씨 안녕하세요.
아, 예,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여기 찍지 마요! 아, 알았어요. <laughs> 예, 오늘 여기 어느 현장이에요?
예, 오늘 저희 아이스크림 씨에프 촬영 현장에 왔습니다.
네, 굉장히 설레이는 씨에프.
예, 예, 아이스.
네, 아, 네, 여기 공기가 좀 탁하네요.
어, 예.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정민 씨 오늘 이거 뭐예요?
네. 아, 제가 오늘 일을, 아, 이거는 뭐 내 거고요. 신경 쓰지 마시고.
어, 나, 나도, 나도, 나도.
아, 이거 좀 더러운데. 아, 형주씨, 감기 다 나으셨어요?
아니요, 아직.
아, 그럼 됐습니다. 아, 오늘 아무튼 형, 형주씨, 이 씨에프가 어떤 현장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아이스크림 씨에프 현장입니다.
네.
예, 저희 다섯 명의 색깔을 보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색깔 아이스크림 종류를 가지고 저희가 홍보를 하는 거죠.
음. 음.
돌리고 쪼이고 마신다는 그런, 돌리고 쪼이고 마시고.
음. 어, 굉장히 댄스가 독특할 것 같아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댄스인지.
저희가 하는 뜻은 이거지만, 마시고, 돌리고, 쪼이고, 마시고.
네. 네. 아, 저는 그런 식으로 쪼여서는 좀 마, 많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세요, 정민 씨.
돌리고 쪼이고 마시고 돌리고 쪼이고 이래야지 쭉쭉 왠지 이렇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정말 잘 쪼이네요, 정민군.
한번 쪼여주세요.
쪼이고.
여러분을 쪼여서 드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예, 꼭 많이, 많은 수량 판매하길 바라고요, 정민 씨.
음. 네. 다음에 혹시나 그 씨에프에서 가장 좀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마음가짐이죠.
음, 마음가짐.
필.
필.
한 번, 한 번 실수하면 두 번 실수하면 안 됩니다.
아, 그쵸.
욕을 바가지로 먹고 방망이로 맞습니다.
아, 그쵸. 또 그 표정 연기가 아주 좋다고 형주 씨가 소문이 났잖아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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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표정 연기 하나 보여주세요.
예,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이어서 한번.
아, 그래요. 그러면 달콤하고, 뭐, 그 표정.
예.
달콤한 표정.
아, 이거 벌써 그랬네. 달콤하고 새콤하게.
아니, 달콤하고 새콤한 표정을 해주셨어요. <laughs> 에이, 왜 이래요? 네, 표정 연기 잘 해주세요. 에이, 더 아, 달콤하고 새콤하게.
자, 달콤하고 새콤하게.
하나, 둘, 셋. 달콤하고 새콤. 아이, 형수 왜 이래요? 아이, 달콤하고 새콤한 표정 하니까.
별로였어?
네, 빨리, 빨리, 빨리.
별로였어? 별로였어? 정민군.
네. 네, 어떻게.
부드럽고 은은하게.
네.
하나, 둘, 셋, 넷. 부드럽.
부드럽게, 은은하게.
으아!
왜요? 괜찮아. 살아있잖아.
으아!
살아있잖아요. 괜찮지 않아요?
으, 어, alive 한데요?
Alive 한다고? 어, 괜찮았어요.
어, 라이브틱한데요?
뭐. 아, 그리고 저희가 오늘 또 특별한 손님이 있잖아요. 네, 형주 씨가 특별한 손님을 모셔주세요.
네, 데리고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네. 어머. 참, 이제 살다 살다 별짓을 다 하네요, 진짜.
알았어요.
네.
땡구 들어오세요. 아, 땡, 땡, 땡양.
땡양, 땡양.
자, 인사드립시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한번 드리세요. 자기소개 한번. 안녕, 땡양. 정명, 소개했어요.
아.
네.
그럼 저희는.
Continue.
나의 자전거 갖고 싶어. 이 자전거 타면 느낌이 할리 데이비슨 타는 것 같아.